안녕하세요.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입니다. 저희가 영상에서 부정적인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저를 사고 자체가 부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시청자분도 제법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제가 그런 성향의 사람은 아닌데 뭐 어쨌거나 그렇게 보인다면 할 수 없는 노릇이죠. 다만 제 의지와는 무관하게 지금 관심 밖에 있는 중요한 정보들이 부정적인 내용을 담고 있고 그걸 공유하다 보니 마치 부정적인 이야기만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 정도는 해주시면 좋겠네요. 갑자기 늘어난 댓글 중에 저보고 맨날 비관론적인 이야기로 선동하려고 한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선전선동에 대한 이야기는 예전에 홍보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에드워드 버네이즈와 그 선전선동을 어떻게까지 나쁘게 써먹을 수 있는지 괴벨스를 다룬 영상에서 이 선전선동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선전은 대중들에게 어떤 메시지나 물건, 서비스를 효과적으로 알리는 거고, 선동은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게끔 유도하는 걸 말하는데요. 보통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도록 유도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효과적인 선전 활동이 선행이 돼야 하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선전, 선동 이렇게 붙여서 말하죠. 그런데 이런 선전, 선동은 반드시 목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까놓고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 제가 여기서 비관적인 이야기를 계속 한다고 해서 얻는 이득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없습니다. 잘 모르는 분들은 비관적인 이야기로 그걸로 조회수를 올린다고 생각하는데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그건 아직 대중심리를 전혀 파악하지 못한 사람들이나 하는 그런 소리인데요. 기본적으로 대중은 듣고 싶은 이야기를 듣고자 합니다. 엄청난 수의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있고 손실을 본 사람들도 회복할 방도를 찾으면서 더 많은 돈을 쏟아붓고 있는 와중에 거기에 초치는 소리를 해서 조회수를 얻는다고요. 사람들의 공포심리가 커질 때 한두 건씩 먹힐 수도 있겠죠. 근데 이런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하는 게 조회수를 키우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대공황이 오더라도 현재 상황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보다 돈 벌 수 있다, 여기가 돈 된다 같은 그런 말에 사람이 몰립니다. 그건 대중심리를 모르고 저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경제와 관련된 이야기에서 불문율 같은 게 있습니다. 입 바른 소리를 하면 안 된다는 건데요. 무조건 긍정적인 이야기, 진짜 그런 말 할 수 없는 상황이면 기대를 심어주는 이야기라도 무조건 듣기 좋은 이야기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분위기 좋으면 좋은 대로 더 좋다고 하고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여기 말고 저기가 좋다고 해야 일단 사람들이 달라붙기 때문인데요. 좋다 좋다 하다가 말하는 대로 안 돼도 어차피 그 순간뿐이고 시간 지나고 또 다른 좋은 이야기 하면 다 잊어버리기 때문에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적당히 리스크 언급 정도 살짝 하고 알리바이 만들어 놓고 혹시라도 그게 현실화되면 예전에도 말했다시피 하면서 현 상황 분석해주고 또 다른 긍정적인 거 이야기하면 그게 또 먹혀듭니다. 제가 그걸 모르는 게 아닌데요. 근데 안 좋은 이야기는 자꾸 해봐야 득이 될 게 전혀 없고, 장이 좋을 때 리스크 이야기 해봐야 초친다고 욕먹고, 안 좋을 때 이야기하면 염장 지른다고 또 안 좋아하죠. 2020년 말부터 원자재 상승폭이 심상치 않다고 여러 번 영상에서 다루다가 21년 1월부터는 금리 인상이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고 계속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연준이 2023년 이후에 금리 인상을 한다고 못을 박았고, 연준도 시장도 인플레이션을 일시적인 현상으로 치부해버리고 전체적으로 금리 인상이 더 빠르게 진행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안 했습니다. 21년 1월부터 그 영상이 있으니까 댓글만 찾아보면 그때 분위기 잘 알겠지만, 아무 말 대잔치라니, 가능성 희박한 이야기라니, 맨날 부정적인 이야기만 한다느니 비아냥이 넘쳐났는데, 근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23년 금리 인상은커녕 22년 초부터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하고 있고, 금리 인상 시작도 안 했는데 올해 7번을 할 수도 있다니 빅스텝으로 갈 수도 있다는 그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나오는 소리가 21년 하반기부터라도 진작에 금리 인상을 천천히라도 시작했어야 했다, 지금 이런 이야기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예전에 했던 그런 이야기 다 잊어버리고 당시에 욕만 먹고 저한테 남은 게 있는가요? 채널 홈에 대표 영상에서도 걸어놨고 누차 강조했듯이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 들어야 할 내용, 제가 하고 싶은 말 한다는 소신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겁니다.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아무도 홍시 들어갔다고 생각 안 하는데 내가 먹어보니 홍시 맛이 나서 눈치 안 보고 그냥 홍시 들어간 거 아니냐 하는 것 뿐이고, 그냥 그걸 공유하는 것 뿐입니다. 진짜 홍시가 안 들어간 걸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홍시 맛이 나면 눈치 안 보고 홍시 맛 난다 이렇게 말하겠다 이겁니다. 제가 비관적인 전망을 하는 게 아니라 먹어보니 부정적인 맛이라 그 이야기를 하는 것 뿐이죠. 경제가 어려워지는 걸 솔직히 바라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일이 진짜 생기면 당장 저조차 그 폭풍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입장인데 그런 거 바라는 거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내용이 많다 보니 리스크 없는 시장이 어딨냐, 그걸 감수하는 거지. 그렇게 리스크 타령하다가 영영 투자 못하겠다 그런 말도 많이 듣는데요. 예전에 제가 생각하는 용기와 객기의 차이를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용기는 뭐가 무서운 줄 알면서 뭐가 위험한지 알고 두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하는 게 용기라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반면에 객기는 뭐가 위험하고 왜 위험한지 정확히 모르는 상태에서 두려움보다는 넘치는 의욕과 혈기로 임하는 걸 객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투자는 기본적으로 겁을 내면서 시작해야 한다는 게 제 지론입니다. 투자에 임함에 있어서 자신감만큼 위험한 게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많은 리스크를 알아가고 그 중에서 자기가 제일 겁나는 게, 제일 감당 안 되는 게 뭔지 스스로 알고 자기만의 리스크 온도계를 갖춰야 그런 리스크가 눈에 띄기 시작하면 투자 시장에서 빠졌다 들어갔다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투자고 도박이고 번 돈을 싸들고 나올 수 있어야 그게 돈을 버는 거지, 화투판에서 중간에 엄청나게 돈을 땄다고 해서 그게 절대 돈을 번 게 아니죠. 따면 따는 대로 더 벌 수 있다고 그 판에서 안 나오고, 꼴면 꼬는 대로 원금 회복할 수 있다고 돈 더 끌어와서 다시 들어갑니다. 결국 완전히 잃어야만 나올 수 있는 판인데요. 투자에서 자신감 충만해 겁이 없어지면 빠질 때 빠지고 다시 기회를 보고 그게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투자했다가 쉬었다를 반복하면서 투자 수익금을 누적하는 평생 투자가 불가능해지는데요. 불과 반년 전쯤 장 분위기 좋을 때만 해도 수익으로 자신감 얻은 개인 투자자들은 리스크를 등한시하면서 벌 수 있는 데까지 더 벌고 또 하락장으로 돌아서면 그때는 인버스 투자해서 또 벌지 뭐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거 안 됩니다. 하락장이라고 느끼는 순간에는 이미 자기 수익률에 파란불이 들어와 있고 그 상황에서 손절해서 인버스 들어간다? 막상 실제로 돼보면 생각처럼 그거 잘 못합니다. 설령 팔아서 인버스 들어가면 또 주가가 반등해서 손실나고 가격 움직임이 성에 안 차서 손절하고 나와 마음이 급해지면 그때 또 하는 게 급등주 단타 치는 겁니다. 그런 행동 안에는 지속적으로 자기가 딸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이 자리 잡아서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그게 투자로 사람 망치는 지름길인데요. 겁을 낸다고 투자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다 투자는 하는데 리스크를 챙기고 겁을 낼 줄 아는 사람은 빠질 때 빠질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돈 벌어서 빠지는 걸 수도 있고 손실 나서 빠질 수도 있는 거지만 일단 그걸 할 수 있는 사람들은 평생 투자를 할 수 있는 기본 바탕이 되는 건데요. 잘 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안 찾아봐도 주변에서 알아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긁어서 떠먹여줍니다. 하지만 안 될 이유, 위험한 이유는 내가 관심을 안 가지면 리스크라는 말이 말은 리스크라고 하는데 허상일 뿐이죠. 제가 아는 돈 좀 있는 분은 사람 리스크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건물 지어 올리는데 투자할 때 아무리 부동산 경기 좋고 그래도 오죽하면 대표자의 생시를 받아서 사주까지 넣어보고 마지막에야 결정을 합니다. 그게 맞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돈 많은 사람들도 투자할 때 잘 될 이유를 찾아보는 게 아니라 안 될 이유를 그렇게 꼼꼼하게 챙겨본다는 겁니다.
앞에서 물가 상승 속도가 너무 빠르다고 금리 인상 빨라질 수 있다고 할 때 대부분은 가능성 희박한 소리 하지 마라고 하고 있을 때 물가 상승 리스크를 캐치한 그 누군가는 그 리스크 영향을 받지 않는 오히려 호재가 되는 원자재에 투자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냈죠. 투자에서 리스크는 감수하는 게 아니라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제거할 수 있으면 제거하고 그래도 남아있는 리스크는 계속 겁을 내야 이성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역시도 제 생각이니까 공감하는 분들은 공감하는 거고 아니라도 제 생각이 바뀌는 건 아니니까 그냥 제 스타일대로 채널 운영하겠다는 부분은 그대로 갈 겁니다. 지금 국제사회에서 일어나는 일, 사회현상, 경제적으로 나타나는 이런 징조들이 단순한 투자 목적으로 볼 일들이 아닌데요. 이건 리스크 정도로 볼 게 아니라 40, 50년 주기로 찾아오는 큰 변화의 원인과 명분들이 누적되고 있는 상황으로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짧게는 15년 이상 문제라고 생각했던 일들을 근본적인 해결 없이 덮어가면서 넘어왔고, 이런 것들이 경제, 정치, 사회, 국제 분야 등 다양한 영역에서 누적되고 누적되다 코로나 시절 동안에 제어가 불가능해지면서 여기저기 균열이 생기고 있는 거죠. 저희 채널에서 공유하고 있는 주제의 영상들이 다 이런 것과 관계 있는 것들이니까 너무 투자 리스크만 말한다는 그런 관점에서만 보지 마시고 큰 틀에서 경제를 이해하는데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이었습니다.